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심심구리당당이고 여긴
자전거 티비입니다.
저가 오늘 물병 거꾸로 세우기를 할 건데 일단 먼저 아니 삼 아니 오 점 내기를 할 건데 이렇게 하면 일 점이고 이렇게 하면 삼 점이에요.
삼 점.
그리고 그리고 이렇게
만약에 이렇게 던졌는데 밖에 해, 됐다. 그러면 오 점 끝.
있잖아요. 그럼 여기 봐봐요. 여기에다 세우면 아 오천 점이에요.
오백 점. 네.
일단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하세요. 한 번씩 돌아가면서. 아! 완전 빠른. <laughs> 이거 다 넣어야지.
아, 죄송합니다. 우와, 이 점.
어, 일 점. 응?
이 점.
왜?
아까 세웠다고 쳐준다며.
응? 이 점. 잠시만. 제대로 잡아. 잘 나와? 매컨더가 게임을 해가지고
좀 머리가 나빠졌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
기를 모아서 나루토 나선한 너무 끄떡없지?
서크어 스라테 스그레 스토라 스테이 나이시. 아!
유헤드 빙빙. <laughs>
서크어 스라테 스크레. 아, 미.
바람 체크. 괜찮아.
아, 아!
아!
미친 새끼.
아! 아, 손! 아! 뭐? 유튜브 찍는데.
이게 누굽니까? 바로 심심구리당당의 파워.